웃음. 힘들고 지쳐도 웃음을 가지는 것이 실력. 올라가자. 하하하. 개념원리 중등수학 삼 학년 일 학기. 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제곱근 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책 뒤에 한번 쭉 넘겨보세요. 제일 뒷장이 있을 거예요. 제곱근의 값을 계산할 수 있는 제곱근의 표가 있어요. 그 표를 읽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해줄 거야. 그 표는 넘겼죠, 그죠? 쭉 뒤에 넘겨보세요. 제곱근표. 자, 여기 보시면 숫자들이 엄청 많죠? 거기 도는 수는 어떻게 쓰냐면, 자, 필기하세요. 그 타-, 메인 타이틀에 적으세요. 루트 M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책 뒤에 제곱근표에 제일, 그치? 첫 페이지 보면 루트 M 적으시고, 루트 M은 어떤 범위예요? 제일 작은 수가 여기 M, 이 수 옆에다가 M이라고 적는 거예요. M 값은 제일 작은 게 어떤 수? 일 점 영영. 다시 가로부터 읽고, 세로부터 읽고 가로 읽으면 돼요. 이걸 전문용어로 행렬표라고 불러요. 행열이라 부르거든. 행을 먼저 가로 일 점 영을 읽고 영을 읽으면 뭐야? M이 어떤 수란 얘기예요? 일 점 영영이라는 거예요. 그럼 제일 그 마지막 수, 제일 뒤쪽 넘겨보세요. 제곱근표 중에서 제일 마지막 수는 뭐가 있어요? 제일 마지막 수는? 그렇지. 구, 구십구 점 구겠죠. 구 점 구구가 아니로. 맞죠? 얘들아, 가로줄에 제일 뭐가 있어? 구십구 있죠? 구십구 있죠? 구십구 점 영이라 표현되어 있나? 그리고 이 제일 마지막 수는 구 있죠? 구. 그럼 만나는 수 여기 뭐죠? 그 네모에는 뭐가 있죠?
구 점 구구오.
구 점 구구구?
네, 아니, 마지막 오요.
구구오? 이렇게 돼 있나? 소수점 세 번째니까 구구오 돼 있죠 아마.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M 값은 아, 구십구 점 구보다는 작거나 같, 아, 작거나 같고 일 점 공구보다는 크거나 같은 M만 다뤄요. 알겠지? 대학 올라가면 이거보다 조금 더, 더 자세하게 표가 있어요. 비례 배분의 법칙, 예를 들어서 무리수 계산하는 방법까지 있는데 뭐 거기까지 가지 않을 거고, 아, 요걸 읽어내셔야 돼요. 저렇지? 그래서 루트 M이고 M은 어떤 수? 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일 점 칠이 찾아볼까? 자, 루트 일 점 칠이는 책 찾아보세요. 동그라미 치고 샤프 들고 일 점 칠부터 동그라미 치고, 자, 하나, 그 다음에 이에 해당하는 수 동그라미 치고 쭉 만나는 수, 행렬과 만나는 수 얼마요?
일 점 삼
그렇지. 핑크색 보이죠? 책과 똑같이 일 점 삼일일. 그리고 또 많이 나오는 수 찾아볼게. 루트 이 점 영영 찾아보자. 예. 이 점 영부터 찾아보세요. 가로줄에서, 세로줄에서 이 점 영 찾는다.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영과 동그라미 치고 만나는 수 뭐예요?
일 점 사일 사 정도 돼 있죠. 어, 원체 많이 놓은 수니까 눈에 익혀두세요. 또 하나 더 루트 삼 점 영영 찾아보자. 삼 점 영 세로줄에 삼 점 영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영에 해당하는 수 동그라미 치고, 자, 얼마죠 계산하면
일 점 칠
일 점 칠삼이가 돼요. 하나만 더 할게요. 루트 오 점 영영 찾아볼 거예요. 오 점 영 동그라미 치고 세로줄에서 오 점 영, 그리고 가로줄에서 영 찾아보세요. 그 만나는 수 뭐죠? 이 점 이삼육 정도 돼 있죠. 많이 노는 수입니다. 이 세 개 정도는 눈에 익혀두세요. 외우지 마시고. 납득되시죠? 이 제곱근표를 사람들이 이미 계산해 놓은 거예요. 당연히 이거 알려면 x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제곱근이랬지? x를 뭐라 부른다? a의 제곱근이라는 거 기억나죠? 그래서 이런 거 어떻게 나왔어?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이가 되는 x를 이의 제곱근이라 부르지. 이 정의는 뭐가 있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했지? 이게 정의다. 루트 이를 뭐라 부른다? 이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이 어떻게 계산 짧게만 보여드린다면 일 점 사의 제곱은요, 얼마예요? 일 점 구육이에요. 어, 어, 그거 해보니까 어, 일 점 사의 일의 제곱은 어, 지금 지오지브의 힘을 좀 빌리겠습니다. 오, 일 점 사일을 제곱하니까 어, 영 점 일구팔일 정도라고. 어? 좀 더 계산해 본 거예요. 일 점 사일사를 이 정도를 제곱해 보니까 어, 일 점 사일사인데 잘못 적었다. <clears throat> 이 근사치를 찾아나간 거예요. 어때요? 이 계산하면 거의 이에 가깝지? 정확하게 이는 아니에요. 알겠지? 그래서 일일이 찾아낸 거예요. 그걸 표로 작성한 거예요. 네. 개념 이해하겠죠? 우선 표를, 표만 읽는 방법 한번 해봤습니다. 알 수 있겠지? 개념원리 중등수학 삼 학년 일 학기. 자, 이번에는 오십삼 쪽에 이 번. 그럼 제곱근표에 없는 것은 어떻게 계산할 거니? 오케이. 제곱근표에 없는 제곱근의 값은 루트 a제곱 곱 b는 a 곱 루트 b를 이용할 거야. 어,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건 루트 a제곱 곱하기 루트 b잖아. 분리할 수 있죠? 루트 a제곱은 어떻게 쓴다? 절대값 a 곱하기 루트 b가 되는 거야. 근데 b가, 여기서 a는요, 제곱근표에 있는 수라고 했어요. 그 말은 a 범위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은 수겠지. 내가 좀 전에는 구십구 점 구보다 작거나 같다 했지만 보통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건 영보다 클 수밖에 없지. 영보다 크니까 어떻게 나와? 그냥 놓는다는 것도 다 생략된 거야. 요거 이용할 거예요. 봐봐. 만약에 삼 점 칠오는 오케이, 삼 점 칠오에 삼 점 칠오는 제곱근표에 일 점 구삼육이 있대요. 자, 안 찾아봐도 되겠지? 그런데 이걸 이용해서 루트 삼백칠십오는 어때요? 어? 백 곱하기 삼십칠, 삼 점 칠오잖아. 그러면 루트 백 곱하기 루트 삼 점 칠오니까 루트 백은 얼마지? 루트 백은 그래서 한글로 바꾸면 어떻게 쓴다?
십, 십.
그렇지, 십인데 한글로 바꾸면 어떻게 쓴다? 제곱에서 백이 되는 어떤 수? 양의 제곱근. 다시 루트 백을 읽으란다면 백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표현을 읽는 거야. 한글로 바꾸면. 물론 십 맞죠? 루트 십의 제곱, 이거 성질로 쓴 거고 절대값 십이니까 십 그대로 나온 거지. 내가 지금 한글로 정의를 읽은 거예요. 바로 나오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건 아, 삼 점 칠오는 제곱근표에서 일 점 구삼육이를 했으니까 이걸 빼하면 아, 십구 점 삼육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근호 안의 수가 영과 일 분수꼴이 되어 있을 때 백분의 A꼴이면 루트 백분의 A꼴이면 십분의 루트 A 이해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만분의 A면 만이라는 건 백의 제곱이니까 그럼 루트 백 제곱은 백이잖아. 백분 루트 A를 이용할 거야. 그 제곱근표에 루트 삼십사 점 오가 오 점 팔칠사가 있대. 그럼 이거 한번 봐봐. 영 점 영영삼사오면 어? 소수점이 하나, 둘, 셋, 넷 칸 밀렸다 생각할 수 있지. 초등수학 맞죠? 그래서 만분의 삼십사 점 오에도 관계없지. 어? 그럼 만이라는 건 백의 제곱이니까 루트 백의 제곱은 백이잖아요. 그래서 백분의 루트 삼십사 점 오. 그래서 여기 그대로 대입한 거지. 분모에 백이 있다는 거 소수점 두 칸 앞으로 가죠. 그래서 영 점 영오팔칠사. 제곱근 표에 없어도 이렇게 제곱근의 성질 이런 것들 루트 백 에이는 십 에이고 루트 만 에이는 백 에이고 이런 걸 이용했다는 거지. 개념원리 중등수학 삼 학년 일 학기 피 오십삼 쪽에 어, 수능 나왔댔지, 그죠? 너무 중요하고 내신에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기출문제 프린트 해가지고 줄 테니까 한번 봐봐. 무리수를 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how 어떻게 나누니 라고 돼 있어요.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타내지는 수 맞죠? 분수꼴로 표현할 수 없는 수, 흔히 루트 m꼴이에요. 루트가 남아있는 꼴. 이게 나중에 업그레이드 되면 우리 보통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단다. 자, 예를 들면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제곱에서 이가 되는 수 뭐 있죠? 이 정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배웠지. 근데 앞에 요 이가 생략되어 있단다. 요 빨간색 이 있죠, 이. 여기가 요 이가 생략되어 있어요. 많이 쓰니까 생략한 거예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줄게. 굳이 필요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세제곱에서 이가 되는 x를 이의 세제곱근이라 부른다. 내년에 배워야 된다 이거. 이건 이 의미는 한 개가 있어요. 루트 이 앞에 삼을 붙여요. 이게 이게 업그레이드 된단다 이렇게. 알았지? 네, 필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아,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나타내는 수가 뭐다? 무리수라는 거예요. 무리수는 항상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나눠준대요. 우리 루트 이는 좀 전에 계산했잖아, 그제? 제곱근표 찾았지? 일 점 사일사 땡땡땡이에요. 우리는 그 반올림에서 소수점 세 번째가 나타내는 거예요. 알겠지? 그런데 이런 일은 정수분이라고 할 수 있죠.
영 점 땡땡땡을 뭐라고 부른다? 소수 부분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렇지. 중등 과정에서는 정수 부분을 일반적으로 A, 소수 부분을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B를 많이 써요. 근데 고등수학 올라가면 정수 부분을 N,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표현을 쓸 거야. 어, 알겠지? 그러면 이 소수 부분은 어떤 범위예요? 소수 부분 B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야 돼요. 요 해부터 요 필기할까요? 정수 부분 A를 줬고요. 정수 정의는 알지? 소수 부분 B의 정의는 뭐라고? 영 이상 일 미만이라고. 이해되죠? 어? 그럼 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우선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루트 이 마저 설명해 줄게. 정수부분 일이죠? 소수부분 영 점 일인데 다시 한번 보세요. 루트 이는 정수부분 일에다가 소수부분 B를 더한 거지. 이거 영 점 일일을 B를 써서 그럼 일을 휘리릭 넘기면 아, 루트 이 빼기 일을 바로 B인 거죠. 이걸 다시 reuse, 다시 대입한 거야. 이 녀석 보이나요? 이해되죠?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수 부분이라는 건 원래 주어, 원래 주어 S가 이거잖아. 주어 루트 이에다가 뭘 뺀다? 정수 부분 일을 빼주면 소수 부분이 나온다는 거지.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납득되시죠? 예. 그러면 한 개만 더. 하나만 더 해줄게. 이건 어때요? 어? 만약에 루트 십육이 나왔어요. 루트 십육은 얼마지? 그렇지, 사지. 이건 십육의 제곱근이죠? 설명 안 되겠지? 십육의 제곱근은 양의 제곱근은 사밖에 없어요. 그 사 뒤에는 뭐가 있다? 영이 있는 거야. 그리고 정수 부분 A는 얼마다? 사가 되고 소수 부분 B는 얼마다? 영이라는 표현을 쓸 거야. 웬만하면 A, B를 쓸 거야. 웬만하면. 알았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응용된 게 이제 줄줄줄 나옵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